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니 또 이제 이백 레벨까지 사냥터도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제 유니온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이백 레벨을 찍어야 되니까 뭐 은월이라든지 메르그라든지, 그래서 걔네들 사냥터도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슉슉. 일단 우리 지난번에 이제 영상을 보고 왔으면 백삼십 레벨까지는 간단하게 왔을 거고, 여기서부터 어디로 가냐면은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까막산 입구로 가주면 돼. 사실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무자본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상수배 퀘스트를 합니다. 여기에 있는 현상수배 퀘스트 여섯 개를 다 하면 육백만 메소 정도를 주기 때문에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요즘 누가 저걸 하냐고? 아니 이거 유니온 캐릭 키울 때는 이거 도움이 된다니까. 확실히 레벨에도 도움이 좀 돼요. 이거 레벨 몇 되는지 이거 다 하고 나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현상수배 백이십 마리를 잡으면은 칠십팔만 메소 이런 식으로 주거든요. 이거를 총 여섯 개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얘네들까지 다 잡으면은 백사십이 레벨 되고, 보시면은 메소를 이렇게 육백오십만 메소가 먹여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러면은 그 다음은 어딜 가면 되냐면, 사실 시련의 동굴 가면은 좋긴 한데 여기에서 스타포스가 모자라단 말이야. 그래서 앞에서 먹었던 그 친구들로 스타포스를 해주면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길라잡이 보상 보면은 삼십 렙째에 우리 길라잡이의 보상을 수령할 수 있거든요. 요거 먹어보시면은 달팽이 펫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칭호로 쑥쑥 새싹이라고 스타포스 삼십 올려주는 걸 준단 말이야. 요거 사용하면은 크게 무리 없이 충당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레벨업을 좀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한 백사십팔 렙 정도까지만 가자. 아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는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여기로 잘 안 가고 한 칸 옆에 있는 주니어 잡기는 해요. 주니어는 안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거 떨어지는 불쾌감을 겪고 싶지 않으시면 주니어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타포스를 하는데 괜히 맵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굉장히 귀찮게 아랫마을에서 현상금 퀘스트 하고 싶지 않다면 뭘 해야 된다? 바로 로아땡을 써야 된다. 로켓 아이템 땡스는 굉장히 안전하고 빠른 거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게 이제 다른 사이트들은 거래 한번 취소되면은 뭐 거의 한 십 분씩 잡아먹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는 로켓 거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거래 즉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모든 거래가 백 초 안에 끝나는 아주 빠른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도 이천 원 초반대를 보여주고 있고, 싼 거는 한 이천 원 정도면은 되니까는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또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천 원 마일리지 지급과 함께 물품 구매 시 미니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메소가 필요하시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슉슉. 자, 이렇게 백사십팔 레벨을 찍었으면은 그 다음 어디로 가면 되냐면은 이제 이 층 카페로 이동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도 스타포스가 모자랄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스타포스를 조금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조금만 더 버티면은 카루타 세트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당장 스타포스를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 그래도 스타포스를 조금만 더 올리면은 일 렙 올리는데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으니까는 조금만 스타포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신발 같은 애들은 오래 쓸 거니까요.
자, 이러면은 스타포스를 팔십을 달성을 할 수 있어서 잘 안 잡혀요. 그래도 왜냐하면 얘네들은 체력이 좀 많기 때문에 거의 한 투 킬, 쓰리 킬 가까이 나긴 하거든요. 그래도 뭐 잡아주시면 됩니다. 투 킬 난다고 못 잡는 건 아니니까요. 블록 나오면 블록도 갔다 와. 이것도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경험치 안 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불꽃 늑대도 경험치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오십일 레벨을 찍었으면은 바로 우리 이제 카루타 세트를 먹으면 되거든요. 칠십 퍼센트 민첩 주문서 해적으로 받아주시고 무기상자 엔젤릭 슈터 받아주시고 껴주시면은 확실히 몬스터 잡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하이퍼 스탯도 일반 데미지랑 데미지 좀 찍으면서 올려주시면은 사냥 데미지에 좀 도움이 확실히 되니까 이것도 올려주면서 갈게요. 크확 낮으면은 크확도 좀 올려주시고 크뎀 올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자, 백오십칠 레벨. 여기서 백육십까지만 할게. 이제 one kill 나기 시작한다. 자, 이렇게 백육십 레벨 찍었으면은 이제는 어디로 가냐면은 화장품 매장 사 층으로 좀 올라가가지고 여기에서 조금 더 해줘도 되기는 해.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백칠십까지 찍는 편이긴 한데 좀 마음 편하게, 만약에 빨리 가고 싶으시면은 뭐 지방본을 가시던가 아니면은 크리티아스를 가시던가 그거는 선택해 주셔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백육십일 레벨이라서 백육십 대 오면은 랩뻥도 받을 수 있어서 경험치 잘 들어가기는 해. 나쁘지 않아. 아, 이벤트 맵 맞다. 부름이 왜 안함? 아, 부름이 했었으면 지금 백칠십 했을 것 같은데 이미. 자, 백육십구 레벨, 백칠십이 레벨까지만 여기서 하죠. 뭐 다시 얘기하지만 원래는 뭐 지방본 가거나 그렇게 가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칠십이 레벨을 찍었고요. 여기서부터는 어쩔 수 없이 지방본을 가긴 가야 됩니다. 대신에 스타포스를 다 못 채우긴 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해요. 스타포스가 안 채워져도. 몇 타 때려야 뒤지냐. 거의 한 네다섯 방 때려야 죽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여기서 해야 돼. 얘네들이 지금 백칠십팔 렙이거든요. 여기에서 사실상 한 백팔십오 정도까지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스타포스가 이 정도 모자랄 때 어떤 식으로 해주시면 되냐면은 피씨방 가면은 스타포스 올려주는 칭호가 있긴 해요. 그거 끼면은 원활하게 잡으실 수 있기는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거 아무리 봐도 너무 안 잡히는 것 같긴 해서 일반 사냥터로 가기는 가야 되겠다. 일반 사냥터는 버닝 십이기도 하고 one kill 나니까 그냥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여기에서 한 백팔십 레벨 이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피방 가잖아요. 그러면은 피방 가서 그냥 백일 레벨 때 딸롱 두세 개 먹이면 이백 레벨 바로 가긴 하거든. 그래서 피방 가는 사람들은 그냥 딸롱 들어가시면 됩니다. 피방 안 가는 사람들, 집에서 할 사람들만 이거 따라 하시면 돼요. 근데 다시 와서 체크해보니까는 스타포스 사냥터 훨씬 빨라. 그냥 스타포스 사냥터에서 하세요. 일반 사냥터 경험치 진짜 개젖밥입니다. 이거 봐. 그냥 대충 하니까 경험치 십 퍼센트 오르잖아 여기는. 아까 거기는 개지랄을 해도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오르더니.
대신에 물약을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된다는 점. 자, 요렇게 해서 백구십 레벨도 찍어줬고요. 그 다음은 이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어디로 가주면 되냐면은 바로 버려진 발굴 지역으로 이동을 해주면은 돼요. 여기에서 스타포스 지역으로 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 여기에서 스타포스 지역으로 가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은요, 존나 스타포스 요구 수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엔간에서는 여기에서는 일반 몬스터 잡는 게 맞기는 해. 여기 스타포스 지역 한번 가볼까요? 아, 거의 안 잡힐 텐데 여기 지금 스타포스 지역은 한번 가보긴 해보자. 스타포스 수치 요구량이 무슨 백육십이야. 이백 레벨 찍는데 백육십 요구하는 게 말이 됩니까? 버닝은 십이긴 하다. 잡히긴 하냐? 그냥 보스 못 잡는 느낌. 잡히기는 해. 확실히 경험치 장난 아니긴 해. 야, 여기 one kill 나면은 경험치 진짜 많이 오르긴 하겠다. 근데 여기 one kill 내려면은 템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는 점. 요거 one kill 내려고 막 앱솔랩스 막 십칠 성 맞추고 뭐 이럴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긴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근데 좀 잘 오르는데 여기서 그냥 해야 되나? 기다려봐. 이거 체크를 좀 해볼게. 전투 분석에서 오 분씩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육 킬, 칠 킬 정도 나거든요. 그 정도 감안하고 봐주세요. 블럭은 가야지. 블럭 가기 전에 전투 분석 체크해. 아, 씨바, 전투 분석 없어졌다. 이 분씩만 체크하자, 알았지? 이 분 체크해서 경험치 칠천오백만. 자, 그 다음에 버발로 가볼게. 여긴 애들 거의 one kill 비스무리하게 나요. one kill, two kill 느낌. 네, 여기가 무조건 훨씬 더 좋네요. 사십 초 쟀는데 벌써 경험치 삼천만 넘었어. <laughs> 자, 개뻘짓을 했고요. 그냥 여기가 훨씬 더 낫다. 심지어 여기 버발 이란 말이야. 버발 사가 경험치 더 많이 먹는데, 예, 그렇습니다. 실험 결과 스타포스 지역에서 칠 킬이 나는 경우에는 그냥 일반 사냥터에서 하는 게 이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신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백 레벨을 찍으면 돼요. 쉽죠? 자, 바로 이백 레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level up. 자, 이렇게 해서 이백 레벨을 찍었습니다. 이런 루트로 이백 레벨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백 레벨을 달성하는 게 힘들다면 우리 로켓 아이템 땡스로 확인해 보시면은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 바로 빠르고 안전한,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미 아까 광고를 했죠. 우리가 지금 녹화한 지 두 시간이 넘어가지고 깜빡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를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네, 여기에 댓글 달릴 거 예상 한번 해봄. 익성비 먹으면 되는 거 아님? 딸롱 하면 되는 거 아님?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익성비 먹이고 딸롱 하시길 바랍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만약에 집에서 이백 레벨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로 끝!